한국토지주택공사가 주택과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한 장터를 열었습니다. 집주인은 잘 팔리지 않는 주택을 LH에 제값 받고 팔 수 있고 LH는 임대주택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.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열린 이 주택 매매 장터에 정창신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상담을 받고 있는 진지한 모습의 사람들. 집을 팔고 싶어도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자 상담을 받기 위해 이곳을 찾은 집주인들입니다.
작년 가을부터 내놨어요. 한 10월, 11월. 와도 이제 그 거래를 이거 계약을 못 해요. 이제 이제 신용 이게 따져서 뭐 대출이 나오는데 그나마 이제 너무 규제가 심해서 저도 답답해서 여기 왔어요. 상담 좀 받아보려고.
이곳은 LH 경기지역본부. 올해 2회째 열린 주택매매 오픈마켓 주택파쇼 현장입니다. 이 장터는 LH가 수행하는 주거복지 사업에 활용할 주택을 매입하기 위해 고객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단독 다가구 주택을 비롯해 아파트까지 다양한 유형의 주택을 팔 수 있습니다. 집주인은 제값 받고 집을 팔 수 있고 LH는 임대주택 공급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.
대규모 임대주택 건설에서 한 발 더 나아가 통학과 출퇴근이 쉽고 교통이 편리한 도심 내의 주택을 매입해서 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사업입니다.
LH가 지금까지 임대주택 공급을 위해 산 집은 총 9만 가구가량. 작년 11,048가구를 매입한 데 이어 올해는 물량을 더 늘려 2만 가구를 매입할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올 하반기 수도권 외 지역에서도 찾아가는 오픈마켓을 추가로 개최한다는 방침입니다. 한편 이날 행사에는 현명한 내 집 팔기, 부동산 시장 전망, 연금형 매입임대 사업 등 설명회도 개최해 집주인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서울경제TV 정창신입니다.